있고 그리고 대부분 골다공증 가지고 있을 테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질병이 동반한다는 거죠. 질병이 하나만 있는 경우는 드물어요. 평균 5, 6개는 가지고 계시거든요. 두 번째, 노인성 질환은 증상이 거의 없거나 애매해서 정상적인 노화 과정과 구분이 어렵다. 무슨 말이냐? 이게 내가 나이가 먹어가지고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속이 더부룩하고 이런 건지 아니면 내가 위암에 걸려가지고 지금 속이 안 좋고 소화가 안 되는 건지 구분하기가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세 번째, 노인성 질환은 원인이 불명확한 만성 퇴행성 질환이 대부분이다. 내가 그때 뭐 잘못해가지고 이 병에 걸린 건지 뭐를 잘못 먹어서 병에 걸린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원인을 딱 집어서 뭐라고 설명할 수 없고, 만성, 급성과 만성으로 나누는데 급성은 잠깐, 며칠 잠깐 아프다가 좋아지는 거고 만성은 그게 아니야. 계속 가는 거예요. 그냥 고혈압 잠깐 반짝 한두 달 치료하고 좋아지나요? 아니죠. 걸리면 그냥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 관리하는 병인 거예요. 만성이고 퇴행성, 많이 써먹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 뭐 장기도 많이 써먹었고 관절도 많이 써먹었고 그래서 지금 안 좋아진 거니까 퇴행성 질환이 대부분입니다. 그다음에 4번, 노인성 질환은 경과가 길고 한 번 아프면 오래 아프시죠. 네, 오래 아프고 나을만 하면 또 다시 심해져. 나을만 하면 또 다시 심해지고 재발이 빈번합니다. 그리고 뭐가 아프고 나면요 합병증을 남겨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감기에 걸렸다가도 그걸 못 이겨내시고 폐렴 같은 것도 걸려. 이런 식으로 합병증이 또 생깁니다. 5번이 조금 어려웠어요. 노화에 따라서 신장의 기능이 저하된대요. 신장이 뭐예요? 콩팥이잖아요. 콩팥. 우리 몸에 있는 콩팥인데 콩팥은 우리 몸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 정수기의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걸러주는 거예요. 우리 몸에 피가 돌 거 아니에요? 그 도는 피가 나중에 신장으로 모여요. 신장에 모이면 얘가 걸르는 거야. 그 피를 걸러가지고 노폐물 같은 거를 걸러서 밑으로 내보내. 그래서 걔가 방광으로 가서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신장이 하는 일인데 그걸 제대로 못한다는 거죠. 노폐물을 걸러서 배설을 시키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해. 그러니까 배설을 잘 못하니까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소변을 제대로 봐야 되는데 못 싸니까 몸이 부어. 몸에 물기가 많아가지고 부어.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이 깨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노폐물을 걸러서 몸 밖으로 배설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분을 배설을 똑바로 못하니까, 오줌을 배설을 못하니까 몸에 수분이 쌓이겠죠. 그리고 이 물 안에, 수분 안에 전해질이라는 것들이 들어있어요. 전해질은 뭐냐면 우리가 주사 맞으러 가잖아요. 그러니까 수액 같은 거 맞을 때 영양제나 이런 거 말고 그냥 투명한 거 이렇게 걸려있는 거 있잖아요. 뭐 생리식염수라든지 아니면 포도당 수액이라든지 이런 거 걸려있는데 그 안에 전해질이 들어있어요.